안녕하세요, 별빵택시입니다. 오늘은 차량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와이퍼가 요즘 새 차들이 돼가지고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이 힘들어요. 왜 힘드냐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교체하려고 당기면 이 걸려가지고 교체가 안 돼요. 와이퍼를 위로 올려야 되거든요. 올리는 방법 한번 리뷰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차를 시동을 켜면 안 됩니다. 끈 상태에서, 지금 켠 상태에서 이거를 와이퍼를 위쪽으로 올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런데 끈 상태에서 시동을 껐거든요. 끈 상태에서 와이퍼 있죠. 와이퍼 이거를 꾹 올리면 지금 안 올라와 있어요. 요거 버튼을 꾹 위쪽으로 올릴 거예요. 위쪽으로 올리면 올라오죠. 스톱됩니다. 이 상태에서 와이퍼를 교체합니다. 교체하는 방법은 이 부분 털이 관절처럼 꺾인 부분이 있어요. 뒤로 당기시고 여기에 보시면 클립이 있거든요. 뒤에 잘 보이실런지 클립을 꾹, 자, 보이십니까? 여기 클립 이 부분을 꾹 누른 상태에서 밑에 쪽으로 당기시면 돼요. 자, 알겠죠? 다시 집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올리시면 되고, 지금 뺀 거기 때문에 이 와이퍼는 빼고 새 와이퍼, 이게 제가 미리 준비해 놨거든요. 새 와이퍼를 할 때 아까 보여준 듯이 이 마디 부분을 그냥 위에 이빨에다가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있어요. 기역자 튀어나온 부분, 이 부분을 여기 부분에다가 끼울 거예요.
자, 들어갔습니다. 이제 위로 하늘 위로 쭉 짙게 올리는 거예요. 찍 따각 소리 났죠? 그러면 완료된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원상복구 시키겠습니다. 올리고 차에 타가지고 시동을 켜시고 와이퍼를 한 번만 작동하시면 세게 되는 거예요. 자, 작은 와이퍼는 제가 아까 교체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자, 시동을 켭니다. 켰고 와이퍼 부분을 이제 올라와 있으니까 이 부분을 하늘 위로 한번 올려주시면 네, 됐습니다. 이상 별밤 택시였습니다. 와이퍼 교체하기 참 쉽죠? 안녕히 계세요.